경영인문학처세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인문학처세술은 역사 속 지혜와 사례를 통해 현대사회의 기업, 경영과 인간관계를 탐구하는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지난번에는 용기를 갖고 전진하라, 우물 안의 개구리로 주저앉는 작은 인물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확고부동한 목표를 세워라, 나폴레옹과 클린턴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목표를 수시로 바꾸는 작은 인물. 작은 인물은 결코 목표가 없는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걸핏하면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 일쑤다. 그러한 습관은 대개가 어릴 때부터 만들어진다. 가령 코올리게 꼬맹이 때에는 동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과 왕자님을 동경하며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마련이다. 나도 이 다음에 크면 수많은 신하를 거느린 왕자님이 되어 먹고 싶은 사탕 몽땅 먹어야지 등등 말이다. 좀 더 자라서 TV 드라마를 보면서부터는 동화 속의 왕자님 따위는 잊어버린 채 이젠 도둑을 한 번에 때려 눕히는 멋진 경찰을 꿈꾸기 시작한다. 엄마가 항상 조심하라고 일러주는 나쁜 아저씨들을 직접 잡아가두는 경찰이 되는 것이다. 철이 들기 시작하면서 무협소설이나 인터넷 게임에 몰두하면서부터는 불사조 같은 무림의 고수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게 된다. 그리하여 학교에서 자신을 괴롭히는 못된 친구들을 혼내주는 꿈을 꾼다. 그러다 좀 더 자라면 이젠 유명 가수와 같은 스타를 열망하게 된다. 화려하고 현란한 무대 위에서 수천 명의 팬들에게 우레와 같은 박수와 꽃다발을 받는 자신을 상상한다. 어린 시절에는 아직 나이가 어린 탓에 생각이나 꿈이 수시로 바뀌는 것은 당연지사다. 그런데 적잖은 사람들이 성년이 다 돼서도 어린 시절처럼 변덕을 부린다. 가령 학문을 연구하여 학자가 되겠다고 결심했다가 금세 성공한 기업가를 꿈꾸는가 하면 슬그머니 권력을 휘두르는 정치가에 마음이 동하여 도무지 어느 한 가지에도 집중하지 못한다. 이는 마치 여러 갈래의 길을 앞에 두고 왼쪽 길을 걸었다가 다시 오른쪽 길로 옮겨와서는 또다시 중앙의 길로 눈길을 돌리는 것과 마찬가지다. 결국 평생 동안 목적지는커녕 출발지에서 왔다 갔다 맴도는 꼴이 된다. 확고부동한 목표를 가진 큰 인물. 큰 인물 대개가 청소년 시절에 인생의 목표를 세운다. 그 다음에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전심전력으로 나아간다. 나폴레옹은 학생 시절 걸핏하면 사고나 치는 거칠고 막돼먹은 작은 악당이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미래의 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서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그래, 난 훌륭한 군사 전략가가 될 소질이 있어. 난 이 세상을 지배하는 권력가가 될 거야.
그날부터 나폴레옹은 권력을 향해 가파르고 험한 산에 오르기 시작했고 마침내 35세가 되던 해 프랑스 황제의 권좌에 올랐다. 전직 미국 대통령 빌 클린턴은 고등학교 시절 학교 대표로 백악관에 초대된 적이 있었다. 백악관에서 당시 대통령이었던 케네디를 만나고 돌아온 클린턴은 케네디의 초상화 2장을 사서 자신의 방에 걸어놓고 그 아래 이렇게 적었다. 올해 내 나이는 17세다. 난 반드시 미국 대통령이 되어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맹세한다. 과연 그는 맹세한 대로 30년 후에 자신의 인생 목표를 실현했다. 미국 예일대학에서는 졸업을 앞둔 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구조사를 실시한 적이 있었다. 학생들에게 졸업 후에 무엇을 할 것이며 구체적인 인생 목표가 있는지를 설문조사했던 것이다. 결과는 오직 3%의 학생들만이 구체적인 인생 목표를 적어냈고 나머지 97%는 자신이 어떤 삶을 원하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었다. 그로부터 20년이 지난 후 예일대학은 추적조사를 실시했는데 당시 구체적으로 인생 목표를 적어낸 3%의 학생들은 한결같이 사회적인 성공을 거둔 유명인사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이룬 업적은 나머지 97% 졸업생들의 업적보다 더 컸다는 결과가 나왔다. 위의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즉, 큰 인물은 성공하기 전에 이미 확고부동한 인생 목표를 확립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들의 성공은 목표를 견지하면서 끊임없이 노력을 기울인 결과였던 것이다. 성공을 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성공한 CEO의 습관. 1. 30세 이전에 반드시 인생의 목표를 세워야 한다. 목표를 바꾸려면 그 전에 바꿔라. 2. 일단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나면 그 목표를 삶의 기준으로 삼아라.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의 취사 선택은 그 기준에 따르면 된다. 당신의 인생 목표와 관련 없는 일은 대개가 중요하지 않은 일이다. 경영인문학처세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경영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